전교인 성경 읽기를 위한 성경 개관. 오늘은 구약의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에 관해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출애굽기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의 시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헬라어 성경에서부터 비롯되는데요. 엑소더스 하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영어 번역으로 그리고 우리말 번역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의 원래 언어로 쓰였던 히브리어에서는 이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붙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가 그저 독립된 하나의 이야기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창세기로부터 이어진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의 말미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과 70명의 사람들이 요셉의 총리로 있는 그 애굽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살아가게 되고 그곳에서부터 그들의 삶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출애굽기가 시작될 때 무엇이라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요셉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해요. 요셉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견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는 장정만 60만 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어린아이와 여성 그리고 노인들을 다 포함하면 얼마나 많을지 짐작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러한 이야기들 가운데서 애굽 왕은 이스라엘을 견제하기 시작했고 그들에 대하여서 이제는 더 이상 인구가 늘어나지 못하도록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강에다 버려라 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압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모세를 준비시키고 그곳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5번 제가 갈 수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이야기를 들어 응답하시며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하셨고 그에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려주셨습니다. 여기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속성은 함부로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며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스로 계시는 분으로서 그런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과 도우심을 따라 모세는 애굽으로 가서 바로와 대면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달라 요청하게 되죠. 그러나 이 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상황은 더욱 안 좋아졌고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마저 모세를 향해 등을 돌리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한번 구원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등장하는 것이 10가지 재앙의 모습입니다. 피, 개구리, 이, 파리, 가축의 죽음과 악성 종기, 그리고 우박과 메뚜기, 그리고 모든 것이 어두워지는 흑암과 장자, 모든 생물의 초태생이 죽는 장자의 죽음이 그곳 가운데 나타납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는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 화를 피하게 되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을 따라한 이들에게는 이 천사가 그 집을 넘어가리라 약속해 주셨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 화를 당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사건을 지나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출애굽을 시작지만 그 여정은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홍해가 있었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다시 한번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자리에 무릎 꿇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열어 그들이 다 건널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요. 바로 뒤에 있었던 애굽의 군대는 왜 홍해를 건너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의 군대 사이를 가로막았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이 홍해에 아무 탈 없이 건널 수 있게 되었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 맞은편에 장막을 치게 된 이후부터 18장까지는 여러 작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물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곳이 마라라고 하는 쓴물이 있어 마실 수 없게 되자 나뭇가지를 던져 그 물을 고치게 되는 일이죠. 또한 두 번째는 먹을 것이 없다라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목이 마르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다시 한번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위에서 물을 내어 그들에게 마실 수 있게 해주셨고, 아말렉과의 전쟁으로 그들이 이길 수 없는 그때에 모세의 내려오지 않는 두 팔, 그 기도로 승리함을 그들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살아가는 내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의 걸음을 지켜 보호하고 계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 사건과 여러 작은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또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두 번째 큰 틀인 19장에서 40장까지의 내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어떻게 세워져 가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장은 그 시작에 출애굽 후 3개월 시내산에 도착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5절과 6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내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을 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20장부터 31장까지의 내용이 10계명과 여러 계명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가나안 입성한 후에는 그들이 무엇을 결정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세세하게 보면 하나님만 섬겨라, 우상을 다 깨트려라, 그 민족과는 결혼도 하지 말아라, 이러한 세부적인 내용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막의 설계도와 누가 그곳을 지을지, 이어서 제사장의 세움과 의복에 이르기까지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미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것을 당부하시며 모세에게 두 돌판을 주고 내려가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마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그때 32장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은 금송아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일 동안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간 이 모세를 기다리지 못하고 모세 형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신을 달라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귀고리와 장신구들을 꺼내어 불에 녹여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지요. 이 모습을 본 모세는 하나님과 언약의 상징이었던 두 돌판을 깨뜨려 인간의 죄로 인해 계약이 파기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렇게 인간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두 번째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십계명을 기록해 주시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회복을 선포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이어지는 35장에서 40장까지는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앞에 말씀해 주신 설계도를 따라 성막을 짓고 그것을 봉헌하는 내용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출애굽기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로 인한 억압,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출애굽의 모든 여정 가운데 그들은 바로가 아닌 그들 안에 있었던 죄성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고 있었음을 계속해서 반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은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허락하시어 우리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으로 무엇을 붙들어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 출애굽기의 내용을 우리가 통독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가셨던 모습을 되짚어보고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